늘푸른흑염소 영농조합 대표 윤평남입니다. 우리 회사로 말하자면 흑염소와 사슴 엑기스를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진짜 양심껏 열심히 데려서 전국으로 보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염소와 사슴은 사료를 무항생제를 먹여서 상당히 건강하고 아주 힘이 양호합니다.
대표님, 오늘 저희 농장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농장 보여주시는 거 맞아요?
네, 그러면 염소 농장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 염소들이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청결하고 깨끗하게 길러서 상당히 아주 염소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이 염소들을 보시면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종자는 개량정 보아라는 종자인데, 요런 종자가 우리 집에 한 450마리 정도가 시방 우리가 사육을 하고 있어요. 요런 거는 이제 어제 정도 새끼를 낳은 것 같아요. 저렇게. 저기서 새끼를 낳아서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젖을 떼어서 여기서 또 다시 이제 비육을 하는 데입니다. 요거는 이제 많은 성장을 해서 성장이 되면 식당이나 고기를 주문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제 이게 도축장에서 직접 도축을 해서 전국으로 이제 보내는 겁니다. 요런 염소들이 상당히 그 시염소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여기가 우리 직원들이 일하는 사무실이고, 허가증하고 해셉 인증증하고 이렇게 상을 받았어요. 우리가 상을. 우리가 최우수상을 받은 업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직원들이 이제 전부 이제 일하는 사무실이고요.
오늘 토종벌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토종벌 보여주시는 거 맞나요?
네, 맞아요. 한번 가보시죠, 뭐. 요게 이제 언제 꿀을 채취하냐면 11월 달 정도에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토종벌은 다른 거하고 좀 달라서 상당히 달지도 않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토종벌이 우리가 40통 정도 됩니다. 40통. 이제 연간 소득이 우리가 한 2천만 원 정도는 들어와요.
이렇게 보시면 일을 잘합니다. 아주 이게 건강하고 일을 잘해요. 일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놈들이 보면 꿀을 이렇게 보시면 발에다 묻혀가지고 꿀을 아주 잘 물어가고 있어요. 또 한 가지 이제 아까 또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우리가 염소를 건강하게 기르기 위해서 요렇게 먹입니다. 이게 그래야만 건강하거든요. 요 사료가 무한개 사료입니다. 이게 TMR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먹여야만 염소가 아주 건강하고 새끼도 잘 낳고 담백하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언론에도 많이 노출이 됐고요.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많이 보시고 이용하시고 좋다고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